어느 자리야?
저희는 1층이요. 자리 구해주신 것만 해도 너무 감사드려요.
오늘 너무 근사하세요. 드레스 예술이에요.
그래? 그럼 우리 교수님 안목이 뛰어나다는 칭찬인데? 교수님이 골라주신 거거든.
정말요? 평소 아버님 스타일이 너무 멋지셔서 어머님 센스신 줄 알았죠. 늘 구두까지 완벽하시잖아요.
난 패션에 전혀 관심이 없어. 시간도 없고. 옷 좀 신경 쓰라고 쇼핑해 오면은 그냥 잔소리 듣기 싫어서 못 이기는 척 있는 거야. 온전히 교수님 센스지.
교수님 매력이 하나 더 느셨네요.
뭐 당신 수업 내용 말고 매력으로 어필하는 거야?
모르셨어요? 교수님 수업은 내용 때문에 듣는 거 아니에요. 교수님이니까 신청하는 거죠.
전 음악회 끝나고 legal clinic 준비해야 해서 늦을 것 같아요.
오늘도?
네.
교수님 담당 케이스인데 오실 거죠?
<clears throat> 끝나면 시간이 좀...
미안. 오늘은 내가 양보가 안 되겠네요.
이건 소유권이 너무 명백해서 다툼의 여지가 없는데요.
두 분 너무 사이 좋으시다.
음.
퇴근이 늦었네.
수업 준비가 좀 늦게 끝났습니다.
내일 수업 없지 않나?
다음 주에 외부 특강이 들어와서요.
피곤해 보이는데 올라가게.
왔어?
좀 늦었어.
피곤하겠다. 얼른 씻고 자.
왜? 일하게?
엄마한테 뭐 좀 물어볼 게 있어서.
그래.
자,
여보.
또 위로 방문이야?
아,
안녕하세요, 교수님.
여기 있었네.
뭐야, 난희 씨 찾았어?
아니, 이 시간에 여기 웬일인가 했어?
아, 급하게 처리해야 할 일이 있는데 컴퓨터가 바이러스 먹어서 이 친구가 복구시켰어. 실력이 대단해.
아, 그래.
아, 부장님. 괜찮으시면 오늘 술 한잔 사주세요.
오늘?
아, 오늘은 좀...
아니, 오늘 가요. 오히려 오늘 아니면 안 될 것 같아. 더 이상 일할 기분도 아니고 기분이 역 같아. 난희 씨 뭐 특별히 좋아하는 주종이 있나?
아니요. 없어서 못 먹죠.
<laughs> 그래요? 그럼 그냥 내가 편한 곳으로 갈게요. 자기야, 그 서라벌 호텔 라이브러리 어때? 거기 프라이빗하고 좋잖아.
거길?
거기 왜 제일 안쪽에 거기 좀 비워달라고 연락 좀 해줘.
그래.
아, 오랜만이네, 라이브러리 가는 거.
그러네.
나 거기 좋아하잖아. 오랜만에 나 좀 풀어줘도 되지? 아, 가는 김에 우리 룸도 잡을까? 왜? 아, 어머, 어머. 나 학생 있다는 걸 깜빡했어. 어떡해. 저기 난희 씨, 난 지금 퇴근했고 우린 부부고 난 이 사람 아내니까 이해 좀 해줘요. 자기야, 우리 룸도 잡자. 난 늘 치즈에 과일이랑 간단한 타파스를 같이 하는데 괜찮아요?
네, 좋아요. 괜찮으시면 저 샴페인 한 잔 먼저 마셔도 될까요?
너무 좋죠.
그럼 샴페인은 제가 초이스 해볼까요?
그래요. 좋아하는 거 있으면.
와, 너무 탁월한 선택인데요?
샴페인 오픈해드릴까요?
네. 난희 씨 오늘 고마워요. 덕분에 그냥 바로 한 방 먹일 수 있게 됐어요. 자기 고마워. 사실 난 아직 많이 놀랬고 지금도 어이가 없어. 내가 남을 털기만 해봤지 누가 날 건드릴 거란 생각 못 해봤거든. 이거 기분 더럽긴 하네. 인정하고 싶진 않은데 나 오늘 많이 힘들어. 근데 이렇게 와줘서 진짜 고마워, 자기야. 역시 나 위로해주고 이해해주는 거는 우리 자기밖에 없다.
별일 없을 거야. 걱정하지 마.
일단 오늘은 싹 다 잊을 거야. 아, 좋다.
정말 달콤하고 짜릿하고 상큼해요. 역시.
달콤하고 짜릿하고 상큼해.
뭐지? 모르겠어.
저기 냉장고 열어봐.
너무 이쁘다. 이거 뭐야?
천국으로 안내해주는 녀석.
천국으로 안내해 줄 것 같아요.
건배.
어? 엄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계셨어요?
어. 강백이도 자기가 여기 좋아한다고 왔나 보다.
네. 여기 아버지가 좋아하셔서 딱 떠올랐어요. 오늘 모의변론 경연대회 예선 결과 나왔거든요. 뭐 가뿐하게 통과했죠.
그래, 축하한다.
수고했어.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한턱 쏜다고 했어요.
방금 식사 시작하신 것 같은데 저희 합석해도 괜찮을까요? 너한테 얻어먹는 것보다 더 비싼 거 먹을 수 있겠다. 그치? <laughs>
안 그래도 에피타이저에서 끝나면 어떡하나 생각했어. 여기 엄청 비싸거든. 맛에 놀라고 가격에 한 번 더 놀라는 집.
어휴, 여기 만조리조또 꼭 먹어봐야 된다 그러더니 이제 와서?
얘들아, 그게 문제가 아니고 우리가 합석하기엔 분위기가 너무 로맨틱하신 것 같은데.
아, 그런가? 중요한 얘기 중이셨어요?
아니, 난 남편의 아들의 아들 친구들까지 너무 좋은데? 괜찮지?
그럼.
아니, 오랜만에 두 분 데이트신 것 같은데 우리가 방해 아니야? 아, 저희가 괜히.
아, 아니야. 경현이도 너무 오랜만에 보는데 밥 사줄 테니까 먹고 가.
좀 괜찮아?
지금 내 걱정해주는 거야? 개새끼. 언제 말하려고 했어? 뭐라고 변명하려고 했어? 어? 그냥 뭐 그런 생각도 안 해봤니? 그냥 그 순간순간 욕정 채우기 바빴어? 시선 피하지 마. 나 똑바로 봐. 재밌었지. 짜릿하고 신났었지. 비밀스럽고 설레서 훨씬 더 자극적이었을 테니까. 얼마나 좋았을까.
여보.
입 닥쳐. 모를 거라고 생각했어? 내가 모를 거라고 생각했냐고? 냄새가 진동했어. 욕정에 들떠서 비명 지르며 환호했던 냄새. 역겹고 더러워서 비위가 상했는데 토할 것 같았는데 어떻게 모를 수가 있어. 나 보라고! 나 똑바로 쳐다보지도 못할 짓을 왜 해? 왜? 이제 와서 뭔 말하려고? 뭐 실수였다고? 이게 뭐 물 마시다가 컵 놓칠 일이야? 왜? 교통사고처럼 사랑이 덮쳤니? 불가항력이었어? 네 제자였어. 나근우 교수! 네 제자였다고! 그런 주제에 뭘 떠들어. 가증스러워. 위선자.
미안해.
뭐가? 뭐가 미안한데? 뭐가? 핑계를 대. 변명하라고. 날 설득시켜. 내가 널 이해해야 이 분한 게 풀릴 거 아니야. 어? 왜? 힘들었니? 내가? 우리 엄마가? 아니면 이 집안이? 내가 그걸 몰라줬어? 몰라줬니? 너만 힘들었어? 너만 힘들었냐고? 난 어땠는데? 네가 힘들까 봐. 네가 받는 상처가 너무 아플까 봐. 노심초사 눈치 보고 미안해하고 같이 힘들고 같이 아파했다고 이 나쁜 새끼야. 나도 힘들고 나도 아팠는데 난 너한테 위로받을 때가 제일 행복했었는데 넌 다른 사람 위로가 필요했었던 거니? 그건 그냥 욕정이야, 욕정! 나도 짜릿하고 흥분되는 거 좋아, 이 개자식아! 그냥 참는 거야, 참는 거! 나도 재밌고 신나는 거 안다고! 내가 다른 남자 품에서 막 미칠 것 같다고 좋아 죽겠다고 소리 지르는 상상 해본 적 있니? 난 늘 그 지옥 속에서 살고 있었어.
실수 아니고 내가 다 잘못한 일이야. 내가 참지 못했어. 내가 겨우 이것밖에 안 된 인간이었어. 정말 미안해.